안녕하세요, 코인스코어입니다. 네, 일월 구일 오후 한 시 사십오 분 정도가 넘어가는 상황이고요. 자, 온도파이낸스 코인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가격대에서 아마 들어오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마 매수를 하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지금 육십이 이동평균선이 꺾이면서요, 지금 약간의 좀 추세 이탈이 순간적으로 좀 나온 상황이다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왔고요. 지금 혹시나 지난번 영상 보시 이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은요, 이 차 매수를 혹시나 좀 고려하신 분들은요, 천오백오십칠 원 여기에서도 이 차 매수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문제는 뭐냐면요, 순식간에 천오백오십칠 원 정도 라인까지 붕괴됐다가 빠르게 올라와야 됩니다. 빠르게 올라와야지만 탄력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온도파이낸스 코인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만약에 지금 구간에서요, 바로 들어오게 되면요, 이전에 전고점 근처까지만 상승 파동이 전개되고 재차 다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첫 번째는 제가 이렇게 시나리오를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에서는 뭐라 말씀드렸냐, 바로 이렇게 말씀드렸죠. 조정이 좀 더 가파르게 진행이 된다. 순식간에 아, 요 정도 라인까지 천오백오십칠 원까지 조정이 발생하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이게 이 파 조정 구간으로 추산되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삼 파 구간이 좀 크게 발생하면서요, 전고점을 가뿐하게 띄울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온도파이낸스 코인이라는 점, 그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됐든 간에요, 첫 번째 시나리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제가 어, 조금 복잡하지만 좀 단순 명료하게 말씀드렸기 때문에요, 온도파이낸스 코인 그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꼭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온도파이낸스 코인 외에도 다른 코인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 댓글에 무료 커뮤니티 링크 올려드렸으니까요, 무료니까요, 입장해서 질문과 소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코인스코어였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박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